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떤 종목 고민 있으신가요?
네. 네, 알파홀딩스요.
알파홀딩스요. 네, 매수가와 비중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예, 매수가 이만 칠천 원.
음, 비, 네, 이만 칠천 원 이십 퍼센트요.
이십 퍼센트.
최근에 매수하셨어요, 시청자님?
네. 네.
언제쯤, 어느 정도 가지고 계셨나요?
오, 오늘 했어요.
오늘 매수하셨어요.
네.
네, 이 종목 뭐 제이의 실...
근데 사고 나니까 빠졌어요.
그래요. 네. 워낙 지금, 지금 시청자님 잠깐 티비 소리 조금만 더 줄여, 줄여줄 수 있으실까요?
아니, 껐는데요?
아, 끄셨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어떤 소리, 여기 스튜디오에서 나는 소리가 옵니다. <laughs> 네, 시청자 이 종목을 워낙 뭐 또 제이의 신라젠이다 뭐다 해서 뭐 그러한 이 말을 듣고 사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예, 그래서 샀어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얼만큼 더 올라갈 수 있을지 뭐 그게 궁금할 것 같은데요. 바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전문가님 알파홀딩스 이만 칠천 원에 이십 퍼센트 보유 중이라고 하시는데 이 종목 앞으로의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네.
<laughs> 아, 잘 모르겠네요. 일단 우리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누가 누가 더 박나 뭐 잔치하는 것 같은데. 아, 일단 우리 어머니 이 종목을 사신 이유가 제이의 신라젠이라고 생각하세요?
아이고. 아, 하도 그래서 좀 사봤어요.
아, 그래요? 저는 이 종목이 제이의 신라젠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네. <laughs>
그 제가 과거에 신라젠이 이제 기술 성장 특례 관련된 종목으로 이제 만 육천 원대 한번 이제 언급을 했던 종목이라 잘 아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알파홀딩스는 제이의 신라젠이 되기엔 약간 무리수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지금 구간이 지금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구간도 아니에요.
아,
근데 일단 단기적으로 이십육 선 지지를 받아주면서 밑꼬리를 달아줬기 때문에 단타 물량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이 종목이 이제 N자형 파동이 나와주면서 상승을 해주느냐 못 해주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이 종목은 쌍봉 맞고 빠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제 목표가를 높게 설정하는 것보다는 약간 낮게 설정을 하고 수익 실현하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어, 아, 아, 그러면 수익은 내고 저기 미치지만 않으면 돼요, 그럼.
네, 그리고 어머니 제이의 신라젠이 궁금하세요?
<laughs> 네.
제가 오늘 온라인 무료 방송의 주제가 뭔지 아세요?
몰라요.
아, 이, 그 저희 소울이 통하나 봐요, 어머님이랑. 제 오늘 온라인 공개 방송 주제가 제이의 신라젠에 대해서 파헤치겠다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알파홀딩스 고점에서 매수해가지고 나중에 고생하지 마시고 오늘 좀 전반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이 종목은 다음 주에 수익 실현하시고 오늘 이제 시간이 나신다면, 네, 시간이 나신다면 제이의 신라젠 구경하러 한번 오세요.
네. 그럼 다음 주, 다음 주, 네. 네. 아니, 그러면, 저기, 다음 주에, 그럼 다음은 조금이라도 수익 낼 수 있을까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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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럼 얼마 정도?
아, 애매하네. 삼만 이천 원까지는 갈 것 같은데 삼만 천오백 원대부터 분할 매도하세요.
아, 그래. <laughs> 네, 삼만 천오백 원서부터요?
네.
네. 아유, 그럼, 그러면 삼만, 삼만 천 원대에서 팔면 되겠네요. 그죠?
네, 네, 아니요. 삼만 천오백 원부터 삼만 이천 원까지 분할 매도하세요.
아, 삼만 이천 원까지 분할매도?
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 알파홀딩스 삼만 천오백 원에서 삼만 이천 원대에서 분할 매도하시라 말씀하셨고요.